아, 이거 무슨 금동불상 같은 거라든지.
어, 야, 이거.
안녕하세요, 헌터케이입니다. 와, 오늘은 부처님 오신 날. 와, 서울 근교에 왔는데, 와, 저기 올라가는 데가 너무 힘들어요. 어우, 와, 아, 오늘 근처에 고갯길이 있는데 이렇게 힘들 줄이야. 아, 자, 오늘 그래도 고생한 만큼 멋진 탐지물이 나오길 기대하면서 올라가 보겠습니다.
해도, 해도 될 만큼.
올라가는 길이 너무 힘드네요. 아, 고갯길은 참 이쁘네요. 등산로랑 좀 겹쳐져 있는 것 같은데 공기는 참 좋습니다. 하... 이건 뭐야? 핸드폰이네? 야, 씨. 애니컬. 얼마나 오래 묻혀 있었던 거야? 에이, 탄두인가? 오! 이건 아주 예스러운데요? 백정들이 쓰는 칼 같은 걸까요?
백정이 아니지.
소 잡는 칼?
소, 소 잡는 칼이 아니고,
오,
유물 아닐까요?
예, 아우, 옛날 칼 같아요.
그죠?
예.
조선에 이게 아마 이게 절, 절에서 생선 쓸 때 잡은 거? 생선 안 먹잖아, 원래.
예, 그래도, 어, 이야, 아직 튼실한데요?
근데 왜 이런 칼이 있지? 저 밑에서. 그죠? 튼실하죠?
예. 와, 옛날 장인의 어떤 그런,
예, 한번 챙겨가 보려고 그래서.
예, 예, 좋습니다.
나도 이거 한번 해봐야지. 하!
와, 이 칼 묵직한 게, 와, 이 칼 묵직한 게, 어, 아직도 이거 다듬으면 아주 날이 슬 것 같습니다. 어우, 좋습니다. 하, 요즘 칼 같지가 않네요. 그래도 꽤 오래돼 보입니다. 와, 옛날 느낌이 물씬 나네요. 멋집니다.
그래서
어, 돌 밑에서 신호음이 울리면은,
아닌가? 응? 어디서 찍은 거? 봐요.
어? 오, 돌 밑에서 뭔가 있다는 얘긴데 그 돌을 한번 파볼까요?
야, 오늘 작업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아저씨 저걸로 한번 해봐요. 탐지기로. 뭔가, 뭔데, 어떤, 어떤 문양인지.
예. 이거 뭔가 청동 물건이 있을 수도 있겠는데요? 뭔가 묵직해요.
네, 좀 이따가, 예?
아, 이 밑에서 신호음이 울리는데 또 우연찮게 또 밑에서 빠루를 발견하셨네요. 이야, 이건 착착 맞아떨어지네. 신호음을 보아하니 약간 동 이런 느낌이 나는데, 아, 이거 무슨 금동불상 같은 거라든지
어, 야, 이거.
뭐 그런 게 나올 게 아닐까요?
아, 힘들어, 너무 힘들어. 안 돼.
제가 도와드리고 싶지만 제가 엘보 때문에
<laughs> 아, 저 아저씨, 아, 웃긴 아저씨야. 어?
엘, 엘보 관리를 해야죠.
아니, 안, 아저씨 안 된다고, 씨, 나보고 이거 하라고 하면 어떡해.
아우, 힘, 힘센 형님이 하셔야지. 저는 연약해가지고. 와, 진짜 이건 엄청난 보물을 얻기 위해서 좀 빠루까지 준비되어 있고, 이야, 이건, 이건 하늘의 뜻이다. 이건 와,
아, 이거 빠, 빠루도,
심상치 않은 돌판 밑에서 청동 수치가 울립니다.
아, 이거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저걸 빼지? 어? 이거 빼야 되는데? 어?
와, 어? 들렸다.
야, 여기 돌 좀 갖고 와봐. 어우, 쉬었다 할래.
예.
힘들어. 걸, 걸.
역사적인 보물의 순간이 아닐까요? 금괴가 묻혀 있을까요?
아, 그럴 수도 있어.
금동 상자 안에, 괴짝 안에
그럴 수도 있어.
보물. 야, 이건 하늘이 우리를 위해서 만들어준 이 큰 그림, 빠루까지
야, 이걸 어떻게, 어떻게 하면 이거를 돌을 빼?
거의 다 온 것 같은데요?
아니, 얘를 빼야 되잖아. 빼야 되는데 어떻게 빼는지 모르겠어.
오, 오.
아, 여기 돌을. 야, 여기 돌을 받쳐봐.
아.
요 사이에다.
아,
일단 이제 저기 밑으로 이렇게 사사사 한번 해보는 거야.
예.
핀포인트 한테 핀포인트 한번 해볼까, 일단? 오.
어, 신호 잡혀. 오, 좋습니다.
오.
확실한 청동 수치입니다. 나와라, 괴짝, 괴짝.
야, 이거 씨. 박아야지. 괜히 또 씨 빠져갖고 씨, 내 손 찌면 골 골치 아프다. 어, 근데 뭐가 태운 자국 있어.
그래요?
어, 이거 봐.
시커멓네요.
어, 씨. 어, 어, 잡혔어.
어, 잡혔어요?
대박.
어? 대박?
오, 대박.
뭔데요? 뭔 대박?
오, <laughs> 오, 대박.
장난치지 마시고요.
대박.
우와.
아, 대박. 와, 이게 뭐야?
에이.
어?
에이. 쓰레기 태운 자리인가요?
그런 거 같아, 이씨.
아,
아이씨. 아이씨.
이런.
이런 것만 나와.
아, 대박.
아니, 이런 뭔가 의미심장한, 어? 돌 밑에다가 쓰레기를 박아놨나? 와, 나 보물 나올 줄 알았는데, 씨. 아, 거의 팔십 퍼센트 확신했는데.
네, 쓰레기입니다. 아, 쓰레기입니다.
아, 에이, 망할.
아, 망할, 씨.
아,
빠루까지 다 준비돼갖고, 씨, 뭐가 된지 알았더니, 씨. 에이.
아, 안타깝습니다. 뭔가 있어 보이는 장소였는데, 돌 밑에. 이야, 이 고려청자인가? 와, 어, 안쪽에도 무늬가 있네? 와, 기가 막히다. 이야, 씨. 이 조각만 있는 거야? 아, 이거 안쪽에도 무늬가 있는 거 보면, 어, 도자기는, 도자기는 아닌 것 같고, 무슨 밥그릇, 항아리 그 정도 되나? 안과 바퀴 무늬가 다 있네요. 오, 온전한 게 있나 찾아봐야 되겠습니다. 아, 오늘 때 고생만 하다가, 아, 아, 내려가는군요. 오늘은 부처님 오신 날이라 밑에 사찰에서 아, 찬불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와, 참 멋있는 곳이네요. 오늘은 부처님 오신 날. 아, 저 깊은 산속에 사찰에서 오늘 음, 뭐 법당 같은 게 열리나 봅니다. 행사가 있나 보네요. 하, 참 서울 근교에 이런 멋진 산이 있었다니 참 멋집니다. 막 충청도나 강원도 이런 데 다니지 말고 그래도 가까운데 가까운데 다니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참 경치가 좋네요. <laughs> 왜 토하시고 그러십니까? 품고.
서울 사람들은 정이 없어.
아, 오늘의 탐지물입니다. 그리고 어, 식칼. 어, 요즘 칼은 아니네요. 아주 묵직합니다. 날을 갈면은 아주 사용도 할 수 있을 것만 같은 아주 묵직한 칼입니다. 어, 멋집니다. 오늘도 이렇게 쓰레기만 잔뜩 줍다가 하산합니다.